지금 점심을 먹고 이제 라운딩을 하러 나가는 길입니다. 이제 여기 픽업 트럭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픽업 트럭에 백들을 싣고 이제 라운딩을 하러 갑니다. 숙소에서 클럽하우스까지 거리가 걸어서 한 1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은 차에 싣고 걸어서 클럽하우스까지 이동하고 있습니다. 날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 약간 동남아 골프장들은 이렇게 이 무슨 나무죠? 야자수 같은 나무들이 있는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하늘도 맑고 클럽하우스가 있습니다. 그냥 깔끔하고 아담한 규모의 클럽하우스고요. 클럽하우스 내부는 이게 이렇게 테이블들이 있고요. 지금 음료수를 팔고 있고 카운터, 밑에 여기가 식당인 것 같아요. 멋있는 게 하나 있고요.
지금 라운딩을 이제 칠 겁니다.
네, 이제 칠 겁니다.
네, 잠깐 합석 좀 하겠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아, 안녕하세요.
기자님,
아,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치는데 여기 한 달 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나 벌써 지쳤어.
아, 지금 색깔이 벌써 검어요.
지금 엄청 잘 나와. 예쁘게 잘 나온다.
아, 진짜요? 아, 다행이네.
그래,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채원이도 화이팅. 오케이. 재밌게 잘 치고 가자. 두 달 동안.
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이프로님. 이게 뭐 말하는 게 되게 힘들어. 사실 할 말이 없어.
네, 맞아요. 막상 혼자 카메라 들고 하면 그니까요.
아, 이거 굉장히 창피해 사실은. 근데 열심히 하고 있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네, 우리 아카데미 학생들 이렇게 첫 라운딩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색하지? 잘 칠 수 있게 재밌게. 저도 여기 햇빛이 뜨겁고 약간 날이 더워서 완전 무장을 했어요. 그래서 최대한 좀 안 타도록 좀 노력을 했고요. 오늘 첫 라운딩인데 앞으로 2달 동안 여기서 이제 재밌게 즐겁게 치고 한번 좀 많이 실력이 느는 것도 확인하면서 스윙 영상으로도 한번 이제 많이 찍어볼 생각입니다. 네, 이제 첫 라운딩이라 약간 정신 없을 것 같아서 또 중간중간 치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아카데미 첫 번째 팀. 나간 것 같죠? <laughs> 나갔죠? <laughs> 화이팅! 네.
수고하세요.
네. 다음 우린가?
네. 다음 우리.
화이팅!
이제 준비하고. 아이고. 부담이 너무 되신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안 보이시는 거 아니에요?
야, 이게 문제인가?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말은 이렇게 했지만 나도 몸이. <laughs>
네, 처음 볼이 완전 그냥 날아가 버려서 페어웨이 넘었는데 그냥 플레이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네. 와우, 더 부담돼. 여기서 일로 넘겨야 돼요. 한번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에 뱀이 나타났어요. 도마뱀? 와.
와, 달려오면 우리보다 빨리 걸려?
와. 18홀 라운딩 끝나고 이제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백은 차에 실어놓고 저희는 이렇게 걸어서 숙소로 이동하고 있는데, 끝나고 약간 첫 홀의 첫 라운딩의 느낌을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카메라를 지금에서야 켜게 됐습니다. 이게 저도 라운딩을 뭐 2년 동안 돌아봤지만 이렇게 18홀 내내 걸어서 돌아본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정규 전체를 7,000m가 넘는데요. 근데 여기를 다 걸어서 라운딩을 돈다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한 30도 되는 날씨에 이렇게 볼 치면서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를 일주일에 5번씩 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체력도 많이 늘고 골프도 많이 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얼른 저녁 먹고 또 이제 오늘은 또 쉬고 또 내일 라운딩을 위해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처음이라 좀 신기하고 재밌고 걸어서 이렇게 돈 게 처음이었고 좀 걱정이 된다. 됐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